우리 지난 시간에 2번 읽었었는데요. 아니 뭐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답은 나오지만 본격적으로 We apologize for any disruption this may cause to your stay. 그쵸? 우린 사과합니다. 자, disruption 하니까 방해죠. 자, 이것이 this가 가리키는 건 공사하고 renovation 하는 거죠. 이것이 유발할 수 있는 disruption, 그렇죠? 방해에 대해서 사과합니다. 여기 여러분이 그러니까 어떤 거를 확인하실 수 있냐면요. 내용상 중요한 부분 한 번만 얘기는 하지 않아요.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좀 표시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3번 볼게요. 다음 글을 쓴 목적으로 적절한 것은, 자, 이런 표현 여러분 아주 잘 알고 있죠. Dear 이렇게 받는 사람 하고요. 그리고 글을 쓴 사람 앞에는 어때요? Best regards. 이메일 쓰실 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뒤에 best regards 말고 1번에서 sincerely 가장 뭐 많이 쓰이는 두 가지 표현일 것 같아요. 자, Miss Parkinson에게 last week 지난주에 I mentioned to you. 자, mention 하면 언급하다. 당신에게 뭘 언급했냐면 that I'm being promoted. 자, 여기 보시면요. be promoted 수동태에다가 뭐가 합쳐졌나요? 수동태 보면 am ing 진행형이 합쳐졌죠. 그래서 뭐 어떻게 이런 걸 뭐라고 하나요? 진행형 수동태라고 하나요? 이렇게 합쳐진 구조라는 거. 자, 내가 지금 승진되고 있는 중. 우리말로 하면 약간 어색해 보이긴 하는데 승진될 것이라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무슨 얘기냐면 진행형이긴 하지만 어때요? 진행형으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죠. 그쵸? Promoted 되는 중이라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승진될 것이라는 것을 언급했어요. 자, 뭐로 승진하나요? To Vice President. 자, Vice President 하면 부사장일 수도 있고 부회장일 수도 있고 부통령일 수도 있고. 그렇죠? 여기서 어쨌든 vice가 부잖아요. 그렇죠. 여기서는 뭐 부사장인가 봐요. 자, at Western Medical Equipment Company. 어쨌든 승진해요. 자, 여기 이건 이제 본론은 아니고요. My replacement as a sales representative. 자, 영업 대표, 영업 담당자의 replacement는 이게 대신이잖아요. 그래서 후임자라고 뭐 해석은 하긴 했는데 여기 좀 더 매끄럽게 하려고. 그래서 잠시만요. 자, 그래서 영업 뭐 representative 담당자로서 나의 후임은 is Ms. Andrea Carm 이 사람이래요. 안드레아는 has been with our company for 4 years. 자, 안드레아가 우리 회사에 4년 동안이나 함께 했어요. 그래서 여기 사무실에서 She and I, 그녀와 저는 will be in your area on May 20th and 21st. 자, 20일과 21일 저녁에 갈 거예요. We would like to take some time. 자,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해요. 이제 본론을 얘기하고 있어요. Take time on one of those two evenings. 그 저녁 때, 이때 간다고 했잖아요. 그때 이틀 중에 하루 시간을 가졌으면 해요. To have dinner together. 함께 식사를 하고요. And talk to each other. 함께 뭐 서로 얘기를 하고요. 뭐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역시 본론이 나왔지만 I'm hoping. 자, 저는 뭘 바라나요? That this will give you and Andrea. Andrea. 자, 이것이 당신과 안드레아에게 the chance. 어떤 기회를 주나요? Give 사람 그리고 chance to 뭐뭐 할 기회를 주다. 이런 표현이죠. Get to know one another. 서로를 알 그런 기회를 주기를 바라고 있어요. 뭐 답은 뭐 나왔죠? 정답은 4번인데요. 어디를 표시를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이 저랑 생각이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이 더, 이 부분이 답의 근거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더 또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을 이따가 제가 이제 구글 클래스룸 댓글에 쓰게 할 건데요. 거기에 저랑 똑같이 쓰진 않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어디 표시를 하면 될까요? 나의 sales representative 누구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뭐 하고 싶어요? 이때 저녁 때 시간을 갖고 싶어요. 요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자, 4번 읽어볼게요. Broomfield Residential Collection Customers에게. 여기 보시면 어때요? 그냥 대문자잖아요. 그래서 여기, 여기 뭐 고객님께 요 정도가 되겠죠. During the ongoing pandemic. 자, 우리는 뭐 팬데믹 상황이죠. 자, ongoing 하면 지속되는, 지속, 진행 중인. Go on 하잖아요. 계속하다 이렇게 진행 중인 팬데믹의 상황에서 it is particularly important to 이하는 것이 특히 중요해요. Dispose of personal waste properly. 자, dispose of는요, 뭐를 처리하다. 아이고. 자, 여러분 일회용품이 영어로 뭔가요? 일회용품. 일회용품은 한 번 쓰고 처분하는 거죠. 그래서 disposable 하면 이제 처분할 수 있는 이런 뜻도 있고요. disposable 하면 일회용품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뭐를 처분하는 것이 중요해요? 개인 쓰레기를 제대로 for the safety of our community. 우리 공동체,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서 and our solid waste crews here. 자, 그리고 solid는 고체잖아요. 그래서 고형 뭐 이렇게 했네요. 고형 waste, 쓰레기. Crew는 이제 직원이 되겠죠. Crew, 그쵸? 자기들 이게 뭐 crew 하면 승무원, 뭐 직원, 뭐 이 정도 되겠죠.
In the city of Broomfield. 그죠? 브룸필드 도시에 담당하는 크루 직원들 있잖아요. 그 사람, 그러니까 우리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And가 우리의 공동체, 지역 공동체와 crew들을 위해, 안전을 위해 중요해요. For the added safety of our collection and disposal crews. 자, added니까 뭐 더해진? 잠깐만요. 그냥 저는 좀 자연스럽지 않더라도 직역을 해볼게요. 더해진 안전을 위해 우리의 collection and disposal crew니까 이제 수거해가지고 처리하는, 그죠? 수거 처리반 그 담당하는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we ask that. 자, 우리는 that 이하를 당신에게 요청합니다. Ask, 요청하다. 자, 뭐를 요청하나요? You please bag. 자, 여기서 bag은 동사겠죠. 그죠? Bag all garbage. 모든 쓰레기를 bag 해달래요. Before placing it in your secured and approved 어쩌고저쩌고. 자, 여러분이 이제 우리 해석을 할 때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볼게요. 자, 무슨 얘기냐면 bag 하면 가방이란 걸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you 주어 다음에 동사 자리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말은 뭐냐면, 무슨 얘기냐면 단어만 공부한다고 여러분이 독해가 빨라지진 않잖아요. 그래서 요런 원칙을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위치가 품사를 결정한다. 자, 무슨 얘기냐면 나는 bag 명사로만, 그렇죠? 알고 있었는데 동사의 자리에 오잖아요. 동사란 얘기예요. 그래서 위치가 품사를 결정한다. 그래서 bag 동사 자리니까 동사예요. 자, 모든 쓰레기를 제발 bag 뭐 넣어 달래요. Before. 자, 그것을 여기서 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Secured 안전하고 허가된 approve 승인된 32갤런의 trash can 여기다가 넣기 전에, 그쵸? 다 bag에 넣어달래요. We will not collect garbage from tubs, barrels, or oversized containers. 자, 우리는 수거하지 않을 거예요. 어떤 쓰레기냐면 tub 하면 뭐 다 이게 통이거든요. 근데 뚜껑 없는 통을 tub, barrel. 여러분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그런 통들이에요. 그리고 사이즈가 넘어간 그런 컨테이너. 거기 들어간 거는 안 넣을 거예요. 반드시 32갤런의 그 캔에다가만 넣어달래요. Garbage that is not bagged. 넣어지지 않은 쓰레기, 그러니까 봉투에 넣지 않은 쓰레기는요, either inside or outside of the trash can, 뭐 trash can 안에 있든 밖에 있든 will not be collected. 수거되지 않을 거예요. As defined in the city regulations. 자, city regulation, 지역 regulation 어떤 규정에 defined, 명시된 대로. 자, define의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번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의하다 말고도 다른 뜻도 있어요.
요 정도 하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답의 근거가 되는 부분 한번 좀 표시를 해볼까요? 쓰레기 배출 시 유의사항. 어디라고? 저는 여기를 일단 표시를 했어요. We asked that you please bag all garbage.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만약에 bagged가 안 되면 collect 되지 않을 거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